우리 병원은 경영진들이 직원들의 업무 현장을 찾아 체험하고 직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AMC 소통 플러스 경영진 현장 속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긴급진료실, 응급중환자실, 응급실을 차례로 방문한 박성욱 병원장과 경영진들은 업무 현장을 둘러보며 직원들의 업무 고충을 직접 듣고 업무 프로세스 개선과 직원 만족도 향상을 위해 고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직원들과의 간담회 시간에는 업무에 대한 고충을 듣고 직원들이 느끼는 애로사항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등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 프로그램은 병원 경영진이 고객 최접점 부서를 방문해 직원들의 업무 고충을 직접 듣고 제안사항을 병원 정책에 반영해 소통 경영의 기틀을 마련하는 기회가 됐습니다.